성불하십시오. 오늘은 불자 여러분들과 짧게나마 이 세상사의 인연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<clears throat> 무릇 세상사를 살아가다 보면은 가까워졌다 싶으면은 멀어지고, 내 인연이었다가 또 어느새 날이 밝고 보면은 남의 인연이 되어 있는 것이, 또 빼가 바스러지게 내 혼자 노력한다고 해서 내 인연이 되는 것도 아니고, 참으로 인연법이란 오묘하기가 그지없습니다. 그럼에도 가장 가슴 아픈 게 좋은 인연이었다가 안 좋게 멀어지는 인연도 있지요. 내가 의도하지 않고 내 몸과 같지 않은 이 인연법은 제자인 제가 봐도 아무리 수행해도 그 뜻을 헤아리기가 참으로 힘듭니다. 오늘은 이 산에 큰 구름이 되어 머물다가도 내일은 저쪽 산에서 구름이 되어 머무르고, 그리하여 또 조그만 바람에도 또 이 산 저 산을 옮겨다니는 게 이게 인연법이 아닌가 싶은 게 제 제자의 짧은 소견입니다만은, 이 조그만 인간의 마음과 지식으로는 알 수 없는 게 이 하늘의 인연법인 것 같습니다. 불자 여러분도 모두 자기 가슴에 좋은 인연법을 심으시고 나쁜 인연법은 다 멀리하시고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다시는 이 인연이 좋은 인연만 오지 악연은 맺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소성 해명이 여러분들과 얘기를 짧게 나누었습니다. 모두 성불하십시오.